요즘 애들은 왜 그렇게 카톡 답장이 느릴까? 내가 보낸 문자는 읽지도 않고. 혹시 이런 말 해보신 적 있나요? 혹은 이런 기분도요. 답장이 바로 오지 않으면 괜히 신경 쓰이고 읽씹 당한 것 같아 속상한 마음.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이야기는 그 답장 없음이 꼭 무관심이나 무례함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대별 소통의 방식은 생각보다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관계에서의 갈등, 오해, 서운함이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은 단순한 메신저가 아닙니다. 우리 세대에게는 안부를 묻고 관계를 이어가는 정서적 연결선입니다. 하지만 요즘 젊은 세대에게 카톡은 일처리용 툴에 가깝습니다. 정숙 씨는 며느리에게 손수 만든 반찬 사진을 보내며 맛있게 먹어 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하루가 지나도 답이 없자 속이 상한 정숙 씨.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렵나 하고 서운한 마음을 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당시 퇴근 후 육아와 집안일로 정신이 없었고 카톡을 읽고도 나중에 답해야지 하다가 깜박한 경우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숙 씨에게 그 카톡은 마음의 표현이었고 며느리에게는 정보 전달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차이가 곧 서운함의 씨앗이 되는 것이죠. 세대 간 디지털 문화 이해 차이는 아주 큽니다. 1950년에서 60년 대생은 답장은 예의입니다. 편지를 보내면 답장을 꼭 하던 시절의 문화. 즉, 메시지는 정성, 답장은 당연한 예의. 1980년에서 90년 대생은 답장은 선택입니다. 즉시 반응보다는 자신만의 시간에 답하는 걸 존중합니다. 메시지는 정보, 답장은 상황에 따라. 심리학적으로 말하자면 텍스트 기반 소통에 기대하는 정서적 의미가 세대마다 다릅니다. 많은 분들이 읽씹을 무시당한 감정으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젊은 세대는 읽씹을 예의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요즘 사람들은 디지털 기기에서 오는 많은 정보들에 점점 지치고 하루 종일 울리는 알림과 메시지가 쌓이니까 머리가 과부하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중요하지 않은 알림은 무시하고 필요한 것만 신경 쓰게 돼요. 실시간으로 답을 해야 한다는 압박감도 감정적으로 소모가 커져서 결국 디지털 기기와의 거리를 두고 싶은 마음이 커지는 거죠. 예를 들어볼게요. 32세 지연 씨는 하루에 200개 이상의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 중에는 직장 카톡방, 친구, 쇼핑 알림까지. 그녀는 그걸 다 읽고 바로바로 반응하면 하루 종일 내 시간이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드는 생각 하나, 내가 받은 늦은 답장이 꼭 나를 무시해서는 아닐 수 있다는 것. 왜 답 안 해? 내 카톡 안 봤어? 이런 말이 습관처럼 나오고 있다면 그건 상대에 대한 관심보다 내 감정의 해소를 우선한 표현일 수 있습니다. 소통은 마음의 교환이어야 하지 기계적인 응답 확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카톡 한 줄의 속도보다 그 사람과의 관계의 깊이가 더 중요하다는 것 놓치지 않았으면 합니다. 감정 대화 이렇게 바꿔보세요. 첫 번째, 답장 없어도 괜찮아. 그냥 전하고 싶었어. 두 번째, 시간 날 때 봐. 급한 거 아니야. 세 번째, 이건 그냥 내 마음이야. 알아줘서 고마워. 이런 말들 하나로 상대는 훨씬 편안해지고 나는 서운함 없이 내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정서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기대보다는 전달에 집중합니다. 답장이 늦다고 혹은 오지 않는다고 마음을 다치지 마세요. 세대는 다르고 소통 방식도 다르고 표현 방식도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보낸 카톡에 답장이 없더라도 그 사람과의 관계는 여전히 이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관계는 속도가 아니라 깊이로 이어지는 것이니까요. 이해는 사랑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많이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